안녕하세요. 인재문화팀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교육 경험 설문 결과와 이천이십이 년도 교육 프로그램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작년에 설문해 주셨던 결과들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전체적으로 작년 교육에 대해 좋았던 점과 아쉬운 부분에 대한 응답입니다. 주관식으로 작성해 주신 내용들을 카테고리로 정리하여 공유드립니다. 가장 좋았던 부분으로는 교육을 통하여 개개인의 역량 향상이 되는 점을 뽑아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리더십 교육으로 리더십 교육 참여자에 한하여 긍정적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지속되는 코로나 상황으로 대면 교육이 부족했던 것을 가장 많이 써주셨습니다. 다음은 짧은 교육 시간인데요. 대부분의 교육이 오후 네 시간으로 진행됨에 따라 응답을 써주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가장 만족스러우셨던 교육에 대한 응답은 명사 특강이었습니다. 김경일 교수가 연초에 진행했던 교육인데요. OJC 인사이트에서 지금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리더에게 필요한 역량입니다. 이 부분은 리더들의 응답과 직원들의 응답을 나누어 살펴봤는데요. 리더들과 직원들이 동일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은 의사결정이었습니다. 모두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역량은 리더 교육을 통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리더와 직원들의 갭 차이가 가장 큰 역량입니다. 동기부여와 솔선수범 역량인데요. 두 점수 폭이 십 점 이상 차이가 난 항목들입니다. 해당 항목도 교육에서 동일하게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팀장급에게 필요한 역량에 대한 결과입니다. 부하지도 육성과 변화주도 역량을 뽑아주셨는데요. OJC와 커머스가 다른 역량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은 팀원급에서 필요한 역량입니다. 팀원 직급에서는 자기개발 역량을 가장 많이 선택해 주셨으며 그 뒤는 변화 대처 역량이었습니다. 해당 역량은 이러닝을 통하여 지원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교육 참석이 어려웠던 이유에 대한 응답입니다. 잦은 외근과 미팅으로 업무 일정 조율이 쉽지 않은 것, 업무상 자리를 비우기 힘든 상황들로 교육 참석이 어려웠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조직 문화활동에서 아쉬운 부분은 코로나로 인해 팀 단위 조직 활성화 활동이 미흡했던 점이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올해는 조금 더 좋은 상황이 되길 바랍니다. 인사이트의 열람 횟수는 적습니다. 더욱 더 도움이 되는 소식지로 더 많은 관심을 가지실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천이십이 년도 교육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교육 키워드는 따로 똑같이입니다. 각 직무별 필요한 교육은 따로, 리더십 교육과 우리 팀 교육은 같이 듣는 교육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직무교육부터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전사 직무 공통교육입니다. 앞선 경험 설문조사에서 필요한 역량들은 이러닝을 통해 공통적으로 이수할 예정입니다. 삼월 이후 이러닝 안내에 해당 역량에 도움이 될 만한 이러닝들을 추천드릴 예정이오니 일 년 동안 한 개의 이러닝은 꼭 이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개별적으로 필요하신 이러닝은 기존과 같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작년 이러닝 세 개 필수 이수는 폐지되었고 직급별 필요 역량 한 개는 필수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회교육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전문기관들의 교육이 많진 않지만 원하시는 과정이 개설되면 외부로 교육을 다녀오셔도 됩니다. 다만 이력 관리를 위하여 사전에 말씀해 주시고 결과 보고서를 작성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직무 아카데미입니다. 현재 엠디와 마케팅이 선정이 되어 대상자들에게는 안내를 드렸습니다. 추가로 원하는 직무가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리더십 교육입니다. 현직 임원분들의 교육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매월 특정일을 지정하여 리더의 날로 운영됩니다. 매달 직원들과의 코칭 및 면담을 진행하시고 리더십 교육이 있는 달은 오셔서 사회 강사의 교육과 리더십 경험들을 나누는 시간을 가지시게 됩니다. 임원분들은 총 오 차수의 의사결정과 동기부여 교육을 듣게 되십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 세부 안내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차세대 임원 교육입니다. 현재 대상자들의 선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선정되신 대상자분들은 리더십 교육을 받으시게 됩니다. 개별 진단을 바탕으로 교육을 진행하오니 선정되신 분들께서는 다섯 번의 교육에 꼭 참석해 주셔야 합니다. 더불어 타 기업 견문을 하반기에 진행하고자 합니다. 코로나 상황에 따라 유동적이니 추후 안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차세대 팀장 교육입니다. 차세대 팀장으로 선정되신 분은 차세대 임원과 동일하게 리더십 교육을 받게 되시며 상하반기 총 두 번의 교육이 진행됩니다. 차세대 팀장분들은 팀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액션 러닝을 진행하셔야 합니다. 해당 사항은 별도 안내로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팀 성향 파악 워크샵입니다. 버크만 진단을 통하여 개인과 팀원들을 이해하는 시간인데요. 개별 진단을 debriefing하며 팀별 토의를 진행합니다. 약 네 시간 정도로 팀장님들의 신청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 팀원들과 더 즐겁게 일하시고 싶은 팀장님들의 많은 신청을 기다리겠습니다. 공장으로 제가 직접 가서 워크샵을 진행하니 부담없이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인사이트는 기존과 같이 한 달에 한 번 발행됩니다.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조직 내 다양한 분들이 참여하시는 커넥트는 분기별 일 회 촬영 후 인사이트 내 삽입될 예정입니다. 섭외 요청이 가면 흔쾌히 응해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진행될 교육에 대해 짧은 안내를 드렸습니다. 각 교육의 대상자들에게는 메일로 더 상세한 안내가 진행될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인재문화팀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